언어, 과연 몇 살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자녀가 있는 부모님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텐데요. 많은 부모들이 조기 언어 교육에 뛰어드는 것도 이 때문이죠. 하버드 University의 언어학자 에릭 레네버가 언어 습득의 결정적 시기 이론을 통해 언어 습득은 사춘기 이전 시기가 가장 효과적이다 라고 한 것처럼 많은 언어학자들이 성인보다는 성인 이전의 학습자가 제이의 언어를 습득할 때 발음과 문법 등이 더 정확하며 특히 발음의 경우 십 세 이전의 아이들이 가장 원어민에 가깝게 습득할 수 있었다는 연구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언어학습의 결정적 시기 이론을 뒤집는 연구들도 있었는데요. University of Essex의 언어학과 교수 모니카 슈미드는 나이가 들어도 외국어 습득 능력이 저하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성인이 된 이후 언어 습득이 어려운 이유는 학습 동기, 일과 환경 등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이라고 말했죠. 두 가지 상반된 주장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공통된 사실은 성인 이전의 시기가 언어 습득 환경으로서 가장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영어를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는 시기는 십오 세 이전의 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모국어를 기반으로 논리적인 사고력을 갖고 문화와 환경에 대한 선입견이 없어 영어를 배우기 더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영어 어디서 배워야 할까요? 수많은 언어학습 이론들을 살펴보면 나이를 불문하고 언어에 자연스럽게 노출될 수 있는 환경도 매우 중요합니다. 짧은 기간이라도 어린 시절 해외 경험을 통한 영어 노출은 중요한 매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타 언어를 사용하는 또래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더 효과적인 언어학습을 할 수 있죠. 그레이스 프로그램 들어보셨나요? 바로 이런 점들을 고려하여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해외 연수 프로그램인데요. 글로벌 선진학교 미국 캠퍼스에서 진행하는 그레이스 프로그램은 중학교 나이에 입학하여 미국인 또래 친구들과 함께 수업하면서 영어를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수업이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영어에 자연스럽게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실제로 교육 현장에서 중학교 나이에 미국 캠퍼스를 다녀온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의 평균 영어 실력에는 확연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언제, 어디서 배워야 할지 전략적인 계획을 갖고 아이들에게 적절한 학습 환경을 제공해준다면 우리 아이들도 즐겁게 실력 있는 언어 실력을 갖출 수 있지 않을까요?